공시 다시 보기 방송 공다방입니다. 안녕하세요. 머니투데이방송 증권부 기자 조은아입니다. 지난해 증권사들은 동학개미 덕분에 사상 최대 실적을 올렸었죠. 하지만 최근 증시 분위기가 좋지 않아지면서 동학개미들이 이탈을 했고 증권사들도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당장 이 리테일 사업 부분이 동학개미 수혜를 받기 어렵게 됐는데요. 이제 증권사들은 투자은행, 아이비와 같은 이런 다른 사업 부분을 좀 더 더 신경을 쓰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어, 오늘은 증권주 투자자라면 반드시 알아야 되는 그런 공시를 좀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공다방 메뉴는 증권사의 유상증자입니다. 지난 이 일이었죠. 엔에이치투자증권이 장을 마감한 이후에 유상증자를 하겠다라는 공시를 냈습니다. 그동안 공다방에서도 유상증자에 대해서 여러 차례 다뤘었는데 개념 정리를 좀 해볼게요. 유상증자는 주식회사가 신주를 발행해서 기존 주주나 또는 새 주주에게 돈을 받고 팔아서 자금을 조달하는 방식이죠. 기존 주주를 대상으로 하는 게 주주 배정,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하는 게 일반 공모, 그리고 특정인을 대상으로 하는 제삼자 배정, 이렇게 구분을 해볼 수 있는데요. 엔에이치투자증권은 어떤지 좀 공시를 살펴볼게요. 신주 발행 규모는 삼천사백육십이만 이천삼십사 주이고 한 주당 발행 가격은 만 천오백오십 원이네요. 엔에이치투자증권의 유상증자는 제삼자 배정 방식인데요. 바로 엔에이치투자증권의 최대 주주인 농협금융지주가 대상입니다. 엔에이치투자증권은 이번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 이유에 대해서 재무구조의 개선, 그다음에 초대형 아이비 경쟁력 강화, 사업 영역 확장을 통한 지속 가능한 성장 기반을 마련이라고 설명을 해놨네요. 사실 이번 유상증자는 지난해 농협금융지주가 밝혔던 유상증자 계획의 일부분입니다. 당시 농협금융지주는 총 육천억 원 규모의 유상증자를 하겠다 이런 계획을 밝히면서 이미 지난해 이천억 원 규모의 유상증자를 진행을 했었었죠. 이번에 이제 유상증자가 모두 마무리가 되면 엔에이치투자증권의 자기자본 규모는 칠조 원 정도로 늘어나게 됩니다. 자기자본 규모가 십조 원이 넘는 미래에셋 증권에 이어서 이 위를 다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는데요. 앞에서 유상증자 목적 중에 초대형 아이비 경쟁력 강화와 사업 영역 확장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었는데 이 부분이 이번 그 자기자본 규모랑 관련이 깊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증권사는 이 자기자본 규모가 확대가 되면 다양한 사업에 진출을 해서 수익원을 다각화할 수가 있게 됩니다. 금융당국은 그 초대형 아이비 육성을 위해서 증권사 업무 범위를 자기자본 규모에 따라 구분을 하고 있거든요. 삼조 원, 사조 원, 팔조 원 이렇게 덩치를 키울수록 자금 조달 창구가 넓어지고 자금 운용 규제도 완화가 되는 만큼 할 수 있는 사업이 많아지게 되는 겁니다. 자기자본 규모가 사조 원 이상인 증권사는 발행어음을 통한 자금 조달과 외국환 업무 등이 가능하고 팔조 원 이상인 증권사는 종합투자계좌라고 하죠. 아이엠에이와 부동산 담보신탁 업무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잠시 좀 관련 시장 상황을 짚어볼게요. 현재 이 초대형 아이비, 이 요건을 갖춘 증권사는 미래에셋증권과 엔에이치투자증권, 그리고 한국투자증권, 삼성증권, 케이비증권 이렇게 총 다섯 곳인데요. 여기에 메리츠증권과 신한금융투자, 하나금융투자까지 모두 다 해서 여덟 곳이 종합금융투자사업자, 줄여서 종투사라고 부르는데 이렇게 종투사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들 모두가 초대형 아이비 사업자 요건인 자기자본 사조 원 보유 요건은 다 충족을 한 상황인데 아직 뭐 메리츠나 신한, 하나 이 세 곳은 인가 신청 전이라서 이들이 초대형 아이비에 진출할 것인가 이것도 좀 관심거리인 그런 상황이고요. 또 하나 여기에 더해서 삼조 원 커트라인을 넘어선 키움증권이 아홉 번째 종투사가 될지 현재 인가 심사를 받고 있고 상반기 중에 지정을 받게 된다면 뭐 기업 신용 공여 등 업무 범위가 더 확대가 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겠죠. 자, 다시 엔에이치투자증권의 이야기로 좀 돌아와 볼게요. 이번 유상증자로 자기자본 규모가 칠조 원 이상이 된다라고 했는데 이 엔에이치투자증권의 자기자본 규모가 칠조 원 이상이 되면 뭐가 유리해지는 걸까요? 일단 자기 자본의 두 배까지 발행을 할 수 있는 발행어음 시장에서도 보다 과감하고 적극적인 어, 그런 사업을 할 수 있게 되고 또 통합투자계좌 사업이 가능해지는 이 팔조 원 커트라인에도 좀 더 가까워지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다만 이 덩치가 무조건 커진다고 해서 다 좋다고만 할 수가 없거든요. 여기서 살펴봐야 되는 게 이 자기자본 이익률 알오이라는 건데요. 간단하게 말하면은 투입한 자기자본으로 일 년 동안 돈을 얼마나 벌었는가, 이게 알오이라는 거거든요. 경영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잘 했는지에 대한 지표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볼게요. 자기자본 기준 일 등은 현재 미래에셋인데 지난해 순이익은 미래에셋이 일조 천팔백칠십이억 원으로 자기자본 기준으로 삼 등인 한투보다 일조 사천사백칠십사억 원으로 더 적거든요. 이 한투가 지난해 연환산 자기자본 이익률 알오이라는 걸 이십이 점 삼 퍼센트로 국내 대형사 중 처음으로 이십 퍼센트대를 넘었습니다. 미래에셋은 십일 점 팔오 퍼센트 그 정도였고요. 물론 미래에셋도 잘하긴 했는데 영업이익 기준으로 따져보면 일 위이고 또 업계 최초로 이 년 연속 일조 원대 기록을 달성을 했거든요. 자기자본 이익률 측면에서 봤을 때는 한투가 좀 더 효율적으로 잘했다라고 또 볼 수가 있겠죠. 앞으로도 이 증권사들은 이 유상증자와 같은 자금 조달을 통해서 계속 덩치를 키워나갈 건데요. 증권주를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이런 투자자분들이라면은 이런 관련 공시와 함께 어떤 사업을 펼쳐나가고 있는지 또 실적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꼼꼼히 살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공다방이었습니다.